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요즘 자동차를 구입한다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의 수가 무려 이천오백만 가지라고 합니다. 물론 경제적인 여유가 아주 많은 경우입니다. 만일 그런 여유가 있다고 한다면 어떤 옵션들을 갖춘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잠시 꿈이나 꿔보자는 말씀입니다. 한편 백 년의 인생 살아가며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인생의 옵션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 충분한 판단력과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매일 선택해야 하는 수많은 옵션 중에 어떤 것들을 내 인생 속에 집어넣기를 원하십니까? 혹시 미국에 이민 와서 American Dream을 꿈꿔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돈을 충분히 많이 벌어 마흔 살쯤 되어 일찌감치 은퇴하고 나머지 인생은 자가용 비행기로 전 세계를 여행하며 요트를 즐기고 해변을 거닐며 조개를 줍고 골프를 치며 유명한 화가들의 작품을 감상하며 세계 최고의 교향악단 연주나 들으면서 여유 있게 인생을 살고 싶다. 여유 있게라니요. 이 얼마나 지루하고 답답한 인생인가요? 이것이 꿈의 내용의 전부라고 한다면 이는 인생을 낭비하는 지름길입니다. 이런 걸 유식한 말로 견몽, 즉 개꿈이라고 합니다. 이 개꿈에서 깨어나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야무진 꿈은 과연 무엇인가요? 그런 꿈을 알고 꾸며 살아가고 있나요? 알고 있는 답을 내 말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할 수 있어야 하며 확신을 갖고 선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꿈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꿈이기도 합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주님, 비록 제한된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잠재력을 그리스도를 통해 저희 인생 속에 집어넣으셨습니다. 그 잠재력을 충분히 꽃 피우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American Dream이 아닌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현명함과 뛰어남으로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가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빼어남을 배우는 일에 시간과 정력을 투자하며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주위 사람들에게 전하는 오늘 되게 하시옵소서. 십자가를 통해 저희 인생을 주님 보시기에 화려한 인생으로 바꾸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